목사님 나오셔서 무엇을 위한 고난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익숙한 찬양을 연주한다고 해서 은혜로운 것은 늘 은혜로운 것은 아닌데 우리 엘피스 앙상블은 그 어려운 일을 잘 해내고요. 우리 김 목사님 하모니카 소리 잘 어우러져서 너무 은혜롭습니다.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에 주의 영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약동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은혜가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난이 없기를 바라는 것은 사람들의 인지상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없을 수 없습니다. 혹시 자녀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은 고난이 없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분들은 그런 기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불가능한 기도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고난은 삶의 일부이다. 예, 삶의 일부. 그 다음에 그야말로 필수 과목. 예, 그래서 고난이 없을 수 없습니다. 아파트 302호 사는 아주머니는 201호 사는 아주머니가 늘 부럽습니다. 그 아주머니가 늘 웃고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속으로 오해합니다. 저 양반은 아무런 고난도 없겠지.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겉만 봐서 그렇지 실제로 다가서서 친해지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고난을 그분이 겪고 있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고요. 고난 있으시죠? 한번 물어보세요. 자, 시작. 고난 있으시죠? 아니, 대답을 하지 마세요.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목사님, 고난 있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자, 시작. 그럼요. 그럼요. 없을 리가 있겠습니까? 다 고난은 있는 것이지. 고난이 닥치게 되면 사람들은 묻습니다. 도대체 왜? 왜 하필 나한테? 왜 하필 이때에? 묻습니다. 대부분의 질문은 한 가지로 집약됩니다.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고난의 원인이 뭔가? 내가 뭐 잘못했는가? 아니, 어쩌면 누구 때문인가? 그런데 한 가지 때문에 고난이 일어나진 않습니다. 많은 것들이 얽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고난의 원인이라고 생각되는 것 중에 어느 하나를 골라가지고 야, 너는 몇 퍼센트의 잘못이 있냐라고 물어보면요, 그 구별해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고난의 이유와 원인에 대해서 묻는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 입장에 대부분 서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의 이유를 묻는 것은 과거 지향적입니다. 예, 과거에 어떤 원인들이 있었고 그 원인 때문에 현재 고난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예수님도 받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받습니다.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희한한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이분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부모 때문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여러분, 고난이 꼭 죄 때문에 옵니까? 그거 아니에요. 그런데 죄 때문이라고 한정하고 이 사람 부모 죄 때문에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거냐, 아니면 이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냐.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 태어나기 전에 무슨 죄를 짓기는 했습니까? 그래서 맹인으로 태어나는 겁니까? 그거 아니거든요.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셨어요. 야, 그거 제대로 묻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 오늘 설교 제목 한번 전사님 비춰줘 보세요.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을 위한 고난인가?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있잖아요. 질병의 고난, 재정적인 어려움의 고난, 관계의 문제, 자녀들의 힘든 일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그 원인에 대해서 묻는 것보단 도대체 하나님, 이 고난을 나한테 무슨 목적으로 주셨습니까? 라고 묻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야 제대로 보고 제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창세기 요셉의 본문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요셉은 편애를 받았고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팔렸습니다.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요셉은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그리고 중근동 일대에 닥친 풍년은 얘기할 게 없고 7년 흉년을 해결하고 자기도 살고 자기의 가족도 살리는 위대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요셉의 이야기 속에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고난을 주신다. 예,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야죠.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여러분, 나중에 잘 됐다고 해서 팩트를 왜곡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은 사실이에요. 여러분, 형들이 요셉을 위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았습니까? 미워서 판 겁니까? 미워서 판 거예요. 그 팩트예요. 그걸 왜곡할 이유는 없어요. 나중에 포장한다고 별별 포장을 해도 형들이 요셉이 미웠기 때문에 애굽에 팔았다는 사실은 변하는 게 아닙니다. 요셉은 이 사실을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아무리 용서했어도요, 팩트를 왜곡할 필요는 없습니다. 형들의 악행을 덮을 필요도 없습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만 머물지 않습니다. 5절 말씀. 5절.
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이 해석이 요셉이 팔려와가지고 처음부터 이 해석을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수많은 다루심을 받았어요. 수많은 우여곡절의 사건들을 요셉이 견뎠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도 했었을 거예요. 초반에는 형들이 미웠겠죠. 아마 저 같으면 이를 바드득 바드득 깔면서 내가 나중에 이 감옥에서 풀려나고 그리고 잘 되기만 하면 형들의 가루를 뼈채 갈아 마실 거다. 아마 그런 정도로 얘기했을지 몰라요. 사람은 분노하니까, 사람은 불공평하고 불의한 것에 대해서 잘 못 참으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에 요셉의 생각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묻기 시작했던 거예요. 고난의 원인, 형들의 잘못, 형들의 미움, 그걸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왜 저를 애굽의 노예로 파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질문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총리가 돼서 흉년의 문제, 중근동 전체에 불어닥친 흉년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고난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 뭔가를 생각하게 됐던 거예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좋은 해석은 처음부터 생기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삶의 고난을 겪잖아요. 그 고난에 대해서 그야말로 합당하고 올바른 해석은 처음부터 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그렇게 지혜롭지 못합니다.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어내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밤을 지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렴풋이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밑에서 세 번째 줄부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저를 따라서 하세요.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예. 때때로 여러분들의 고난이 여러분을 살리고 여러분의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배려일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 해석에 동의되진 않을 거예요. 아니, 동의할 수도 없어요. 그것은 처음부터 너무 먼 얘기예요. 그런데 요셉은 형들에게 고난의 목적이 선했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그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셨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깨달은 바죠. 예. 그리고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6절 말씀. 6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사람이 죽는 원인 중에 역사상 살펴보면 사람을 제일 많이 죽인 것은 음식, 곡식의 부족함 때문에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전염병 전쟁으로 죽은 것보다 굶어 죽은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옛날에 한 2년 동안 농사 못하면 죽어요. 그리고 그 흉년이 5년 동안 더 지속된다면 거기에 살아남을 사람이 없습니다. 다 죽는 거예요. 애굽만 빼놓고 중근동 전체 어마어마한 기근이 닥쳤고 농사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다 죽게 생겼어요. 자, 그런데 요셉이 형들에게 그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여러분, 고난을 겪어내고 고난의 의미를 깨달은 그 사람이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성도들하고 상담하고 심방하고 그러면서 고난 자체가 주는 고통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훨씬 큰 고통이 있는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자기가 닥친 고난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 고난의 뜻이 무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저를 싫어하셔요? 하나님, 제가 편안하게 사는 게 싫으세요? 왜 저만 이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저한테 부당하게 대하는 것 같은 거예요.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해석되지 않는 고난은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가. 고난 자체보다 해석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의 고통이 심한 거예요. 본인도 해석이 안 되니까 주변 사람들도 해석할 수 없어요. 야, 너는 왜 그렇게 힘든 일을 많이 당하냐? 여러분, 처음에 걱정하는 소리처럼 들려도요, 나중에는 비난하는 것처럼 들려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주 평범한 생각 중에 하나가 아니 땐 굴뚝에 연기는 안 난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너 고난 당하는 건 어떤 잘못 저질러서 그런 거 아니야? 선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시는데 네가 고통당하는 거는 네가 은밀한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이 아니겠냐고, 뭐 이런 시선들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고난에 대해서 해석 못하니까 이런 시선에 자유롭지 못해요. 그런 시선과 그런 어투와 그런 표정을 볼 때마다 괴롭고 힘들기가 짝이 없어요. 아니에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고난을 주십니다. 고난을 주시는 선한 목적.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같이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 고난을 주신다. 예, 8절 말씀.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예, 위에 두 줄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진짜 그렇다고 아멘이 됩니까? 나한테 이 질병을 주신 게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나한테 이 고통을 허락하신 게 하나님이시라는 게 아멘이 되냐고요.
쉽지 않습니다. 좋은 일은 아멘이 돼요. 그런데 힘든 일들, 괴로운 일들 일어나면 거기 아멘 됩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도요, 이거를 나눠서 해요. 자, 어떤 장로님이나 권사님 심방 가서 기도를 하고 그게 축복하는 내용이고 마음에 들면 추임새를 우리가 넣잖아요. 기도할 때 추임새가 중요해요. 중간중간에 들어가야 기도할 맛이 나는 거예요. 그때 이 추임새는 뭡니까? 아멘. 자, 근데 혹시 어떤 장로님이 심방 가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거기 집이 김 집사네 집인데 박 집사님이라고 딱 잘못해서 이야기를 뱉는 순간, 말을 뱉는 순간 추임새는 아멘이라 해야 됩니까? 다른 추임새를 넣어야 됩니까? 그 다른 추임새는 뭡니까? 주여 그러는 거예요. 제가 직접 들었어요. 예. 아, 세상에 장로님이 그렇게 실수하니까 앉아있던 권사님들이 대부분 주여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틀렸다 이거예요. 틀렸다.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걸 주시는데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도 아멘이 되시냐고. 쉽지 않은 얘기예요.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게 됐습니다. 아멘이 됐을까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좋은 일은 하나님이 하셨어, 나쁜 일은 사탄이 하는 거야. 아니요, 성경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든지 허용하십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세상의 어떤 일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지 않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 좋은 일을 직접 해주시든지 아니면 사탄에게 허용하셔서 고통스러운 일을 일으키든지. 이게 그렇게 마음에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으키시지 않아도 되는 일을 사탄한테 허용하셔서 내 삶에 고통을 주신다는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통스러워해요. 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올바르다고 우리는 믿고 있는데 지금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일이 아멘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이. 근데 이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옳습니다. 어떤 일도 옳습니다. 하나님, 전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아멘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깨닫는 순간이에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못 깨달으면요, 늘 고통스러워요. 우리는 그냥 우연으로 도피할 수도 있어요. 우연히 일어났다, 우연히 일어났다, 우연히 일어났다. 아니요. 하나님은 그 우연을 이렇게 버무리시는 분입니다. 노예로 팔렸다고 다 애굽에 팔리는 거 아닙니다. 애굽에 노예로 팔렸다고 경호대장 집에 취직되는 거 아니, 취직이라고 하면 안 되죠. 거기서 노예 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주인한테 인정받는 거 쉽지 않아요. 주인한테 인정받았다가 보디발의 아내가 들이대가지고 그 유혹의 순간을 뿌리치고 감옥에 갇히는 것도 그거 쉽지 않은 얘기예요.
그리고 심지어 꿈을 해석했는데 보통은 은혜를 입으면요 기억을 해요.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이 꿈에 몽하니까 그대로 복직됐으면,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은 왕의 목숨을 책임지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권력의 최상층에 그야말로 우리식으로 얘기해서 깃털 아니고 몸통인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왕한테 한번 이야기하면 왕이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야, 이거 보니까 요셉은 죄 없어, 풀어줘야 되겠네. 임금한테 얘기할 수 있고 자기 선에서도 해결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에 그 은혜를 2년 동안이나 잊었어요. 그리고 바로가 희한한 몽조의 꿈을 두 번 겹쳐서 꿨는데 그제서야 꿈 해몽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 술 맡은 관원장이 턱 하고 2년 만에 요셉 생각이 난 거예요. 여러분, 우연이 너무 계속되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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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 그런데 일이 벌어지고 나서 뒤를 돌아다 보니까 그것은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절묘한 거예요. 그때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연을 섭리하십니다. 이렇게밖에 고백이 안 되는 거예요. 나오미하고 룻은 모압 땅에서 남편 잃고 자식 잃고 둘만 돌아옵니다. 하필 추수할 때였습니다. 그리고 돌아와 가지고 그때가 이삭 주울 수 있는, 가난뱅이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 남의 밭에 가서 허락 얻고 이삭을 줍는 거예요. 이삭을 줍는 그때였는데 하필 들어간 밭이 누구네 밭이었냐 그러면 기업 물을 자였던 보 땡땡, 예, 누구네 밭입니까? 예, 보아스네 밭인 거예요. 그리고 룻이 열심히 쉬지도 않고 일을 하고 있는데 하필 보아스가 늘 거기 지주니까 나타나는 게 아닌데 그날따라 나타나 가지고 직원들, 거기 자기 하인들한테 안부를 묻고 일하는 사람들한테 안부를 물은 다음에 딱 눈에 띈 게 예쁘장하게 젊은 처자가 거기서 이삭 줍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관심 가잖아요. 그러니까 저 여자가 누구냐라고 그렇게 물으니까 하필 그때 룻은 게으름도 안 피고 열심히 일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룻을 받던 그 일꾼 책임자가 주인 보아스한테 좋게 얘기해 주는 거야. 모압에서 나온 처자 누군데 세상에 아침부터 와가지고 지금까지 쉬지도 않고 일을 열심히 합니다. 참 좋은 처자 같습니다. 뭐 포장을 잘해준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 마음에 들었어요. 여러분, 이게 전부 우연, 우연, 우연. 근데 우리는 나중에 보면 우연이라는 생각이 안 듭니다. 이럴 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그러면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깨달은 순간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내 고난의 목적에 대해서 다시 이해할 수 있는 길이 생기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섭리하셔서 나를 애굽의 종살이 하게 하셨구나. 누명도 쓰게 하셨구나. 감옥에도 갇히게 하셨구나. 그러다가 발탁돼가지고 총리도 되게 하셨구나. 이거 우연 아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예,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고요. 예, 눈에는 힘 빼시고 그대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라고 얘기해 보세요. 자, 시작. 그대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아, 진짜예요. 그러면 받은 분들은 어떻게 받아야 되나 그러면요, 취 이러지 말고 뭐라고 받아야 됩니까? 아멘이라고 받아야 돼요. 그럼 자, 둘씩 짝지어가지고 그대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면 제대로 추임새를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자, 시작. 그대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뭐라고 해야 돼요? 예, 그럼 저한테 목사님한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자, 시작. 제대로 하신 게? 예, 그럼 아멘. 예, 저도 아멘. 아멘. 이 섭리를 깨달은 순간하고 이 섭리를 깨닫기 전하고 그 사람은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전혀 다른 사람. 섭리를 깨달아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주셨습니다. 가슴 아픈 일이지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예, 같이 읽어야 돼. 시작. 용서와 화해를 위해 고난을 주신다. 예, 14절, 15절. 14절 같이 한번 읽어야 돼. 시작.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아멘. 요셉한테 형제가 모두 몇 명입니까? 디나 빼놓고 거기는 자매라고 치고, 예, 몇 명? 요셉 빼놓고 몇 명입니까? 11명. 그 11명 중에서, 예, 요셉과 똑같이 어머니도 같은 형제는 누구뿐입니까? 베냐민뿐인 거예요. 요셉은 편애를 받아가지고 미움받았어요. 그리고 노예로 팔려왔어요. 팔려오면서 어느 정도 자기가 숨 쉴 구멍이 생기고 나니까 걱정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자기가 없어진 걸 아버지가 알고 아버지는 자기 동생 베냐민을 엄청 편애했을 것이다. 편애하고 있을 것이다. 베냐민은 또 형들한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심지어 형들이 베냐민을 학대할 수도 있는 거예요. 노예로 팔린다고 다 애굽으로 팔려고 다 총리가 되는 겁니까? 또 그런 보장은 없습니까? 그런 보장은 없어요. 한 번 저지른 사람이 두 번 저지르지 말란 법도 사실은 없어요. 여러분, 근데 요셉의 손이 안 닿잖아요, 거기까지.
여러분, 아마 베냐민을 위해서 기도했을 거예요. 그죠? 혹시 여러분 자녀들이 멀리 떨어져 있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떨어져 있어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손길이 잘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 걱정스러울 때 여러분은 뭐 하실 수 있습니까? 뭐 하실 수 있냐고요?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눈물 어린 기도에 응답하셨고 베냐민은 건강하게 자라났고 이제 자기 눈앞에 있는 거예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께서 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까지 도움을 베풀어 주십니다. 예, 여러분, 혹시 자녀들이 멀리 있는 사람들, 사랑하는 이하고 지금 잠깐 떨어져 지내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그것까지 다 보살피세요. 눈물 겨웠겠죠. 울 수밖에 없었겠죠. 건강하게 있는 것을 보니까. 그래서 울은 거예요. 충분히 그 마음이 이해됩니다. 15절 말씀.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여러분, 용서한 사람은 인사할 수 있어요. 그 사람하고 보고 얘기할 수 있어요. 편안해요. 근데 용서하지 않으면요, 꼴 보기 싫어요. 마주치기도 싫어요. 제가 아는 분은 싸운 다음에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 얘기입니다. 그 양반이 미우니까 항상 자기 눈앞에서 알짱대서 보기 싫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3층으로 갔어요. 우리가 같은 성전 구조인데. 그런데 안 보니까 되게 편안한데 한 석 주쯤 있으니까 그 집사님이 자기 눈앞에 또 올라와가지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목사님 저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목사님, 왜 그 인간이 3층으로 기어 올라옵니까? 걸어왔겠습니까? 기어왔겠습니까? 기어왔어요? 걸어왔어요. 근데 기어 올라왔대. 그리고 저한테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 목사님, 소리 안 나는 총으로 있으면 뒤통수를 쏴버리고 싶대. 왜 자기 눈앞에서 알짱거리냐는 거예요. 뒤통수만 봐도 싫은데 어떻게 말하겠어요. 그런데 그 15절 다시 한번 비춰줘 보세요. 예, 15절 입 맞췄어요. 안고 울었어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묻겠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용서 못했다. 형들을 이미 용서했다. 자, 용서 못했다 1번, 용서했다 2번. 자, 1번과 2번 중에 골라보세요. 1번입니까? 2번입니까? 2번입니까? 용서한 거예요. 용서해버렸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시작되는지 아세요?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용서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펼쳐지는 거예요. 어떤 악의도 없어요. 어떤 미움도 없어요. 용서했거든. 자, 그런데 밑에 두 줄도 읽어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같이 읽어요. 시작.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여러분, 형들은 회개는 한 것 같습니까? 그건 좀 미심쩍습니까? 아니, 자기 동생을 애굽으로 팔았잖아요. 나쁜 의도를 가지고. 예. 근데 회개는 한 것 같냐고. 여기서 참 미심쩍어요. 예. 이게 공식적으로 뭐 잘못했다 뭐 이런 게 없어. 여러분, 우리는 용서하고 화해하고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용서, 피해를 입은 분이 용서하고 가해자가 회개를 하면 화해의 자리가 열립니다. 언뜻 봐서 지금 요셉하고 형들이 말을 하니까 화해가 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요셉은 용서한 게 분명하지만 형들은 아직 회개하지 않았어요. 용서하고 회개하는 그게 합쳐져야 진짜 화해가 일어나는데 지금 회개하지 않았거든. 여러분, 지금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어떻게 피해를 입었다고 해서 여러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용서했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그분한테 가서 얘기하는 게 낫겠습니까? 피해를 준 분한테 얘기 안 하는 게 낫겠습니까? 1번 가서 내가 용서했다고 얘기를 해야 된다. 2번 아니 그럴 필요 없다. 자, 1번과 2번 중에 어느 게 맞습니까? 예, 제가 보통 드리는 문제의 정답은 언제나 뒤쪽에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1번 말해야 된다. 2번 말할 필요 없다. 어느 겁니까? 말할 필요 없어요. 말하지 마세요. 괜히 아직 회개할 마음도 없는데 말하면 네가 먼저 나를 용서하냐? 내가 너를 용서해야지. 적반하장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죄인은 그렇게 움직이니까. 그냥 마음으로 용서하세요. 모든 악의를 버리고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축복해 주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가해를 한 사람이 회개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그 용서와 회개가 합쳐져서 화해의 자리가 생겨나는 거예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용서한 사람은 화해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 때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용서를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할 수도 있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화해의 자리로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셔요. 여러분, 고난의 목적이 뭐겠습니까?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고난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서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 고난을 주십니다. 용서와 화해의 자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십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고난의 뜻, 고난의 목적을 깨닫고 우리는 힘있게 고난 속에서도 전진할 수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고난의 목적을 깨닫고 고난 가운데에서도 기도하며 믿음으로 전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의 목적을 알았으니 고난 가운데에서 고난을 이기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고난을 견뎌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은혜가 우리의 삶에 고난 중에서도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543장 찬송합니다.